순간적으로 갑자기 좀 멈춰가지고 동영상을 직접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에린. 여보세요, 내 말 들려? 제트 로얄 뉴로 학생? 아, 극혐. 미안해, 이 세계에서는 그런 인사말이 유행이라고 해서 대체 전학생이 뭘 가르쳐준 거야? 여기 정색할 것 같지는 없잖아. 그래서 용건이 뭐냐고? 에이, 우리 사이에 뭘 그렇게 딱딱하고 굴고 그래. 이제 우린 원팀. 무슨 말이냐고? 앞으로 나도 널 이 세계에서 도와주기로 했어. 너에게 부탁을 해놓고 손 놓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하긴 그러면 양심에 찔리겠지. 내가 어디에 있냐고? 학교 정문을 오면 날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야. 기다릴게. 학교 정문으로 가서 에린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어우, 그러니까 여긴 렉지역이었지. 쟤가 그 소문 전학생인가봐. 생긴 것도 심상치 않은걸? 소문을 떠든 바로 그 레전드가 레아리? 어? 뭐지? 뭔 소리야 저건?
걔 그 소문의 전학생이래. 이 학교를 접수한다던. 전날부터 싸움을 벌였다면서? 무서워. 눈 마주치지 말자.
어? 지나간 학생들이 나에 대해 수군거리는 것 같다. 이 칼로 이 에너지 소드로 막기 전 그 입 다물지 못할까? 악! 역시나 렉은 여전하군요. 한참이 지나도 렉만큼 바뀌지 않았어. 아, 그치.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우. 아, 잠깐만. 그래, 그래. 좀 더 약간 좀 원활한 플레이를 원해, 난. 그래. 나 원활한 플레이를 원해. 그렇지. 김기사 안녕하세요. 아, 스킬 쓴다. 쉿, 내가 마법사인 거 들켜선 안 돼.
어디 자꾸 들어박는 거야? 나 여기 있어.
애니? 왜 하필 개로 변장한 거야? 헷갈리게.
너 모르냐? 이 세계에서 동물이 인간보다 인기가 많아. 오늘도 가만히 서 있기만 했는데 여학생들이 5명이나 쓰다듬고 갔다고. 개팔자가 상팔자라니까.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쉿.
근데 너 첫날부터 무지 눈에 띈 모양이더라. 학생들이 다 네 얘기만 하던걸? 첫날부터 싸움을 벌였다고 말이야. 원펀치 3 강릉의 유명한 전국주 중을 실신시켰다며? 예, 제법인데.
그거 오해야. 난 그렇게 폭력적이지 않다고.
그래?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지. 네가 원래 힘을 조금만 사용해도 이 세계의 사람들은 초능력처럼 보이게 될 테니까 말이야.
글쎄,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초능력자라기보다는 비밀 요원처럼 보일 것 같은데.
아무튼 최대한 튀지 말고 평범하게 지내. 우리의 목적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몬스터를 감시하는 것이잖아. 남들 눈에 띄어서 좋을 것 없어.
시그너스한테서 딱 하고 전화가 왔 나이스 타이밍.
여보세요, 전학생 씨 핸드폰 맞나요? 신수국제학교에 온 걸 환영해요. 다름이 아니라 정식으로 제튜 로얄 유로씨를 우리 학교의 학장으로 임명하기 위해 전화했어요. 집무실로 절 보러 와주시겠어요? 예, 교실이 아니라 집무실이에요. 집무실은 1층 복도의 제일 끝에 있답니다. 그럼 wait하고 있을게요.
되도 안 되는 영어. 자, 그러면 들어가서 시그너스 만나도록 합시다. 아, 아파. 네, 여기가 집무실이죠. 안녕하세요. 이 학교의 실질적인 주인님. 아우.
저희 학교에 온 것을 환영해요. 어서오세요. 우리 이미 만난 적이 있죠? 예? 제가 왜 교장 선생님 자리에 앉아있냐고요? 사실 저희 학교에는 교장 선생님이라는 존재가 없어요. 네버. 대신 제가 이 학교의 모든 행정을 책임지고 있답니다. 경영 수업 대신이라고 할까요? 이 학교가 저희 집안의 소유거든요.
역시나 정치적인 뭐가 달라 달라. 시그너스, 신수그룹의 외동딸.
전학생 씨 이름은 제튜 로엘 유로시라고 하셨죠? 정말 특이한 이름이네요. 그런데 이상하죠? 분명 특이한 이름인데 어디선가 들어봤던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역시 당신 저 운명 데스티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아참, 이 서류에 작성해 주시겠어요?
이 학생 신수국제학교 학생임을 증명합니다.
혹시 좌우명이 없으신가요?
있어. 되네요. 자, 그러면 뭘로 할까요? 뭘로 좋을까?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이렇게 해볼까? <laughs> 잠깐, 못해놨어. 아니, 이거 좌우명이자. 이거 목표지. 이거 목표고. 좌우명? 나의 좌우명은 언제나 아주 간단해, 아주 간단해, 심플하게.
착하게 살자. 이제 제 GT를 유로 씨는 정식으로 우리 학교의 학생이에요. 앞으로 잘 부탁해요.
진짜 이거 웃음소리 못 내겠다. 아우.
호랑이 선생님. 혹시 교무실에 들러보셨나요? 학생 주임 선생님이 전학생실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교무실은 1층 중간에 있답니다. 학생 주임 선생님은 첫 인상이 조금 무섭긴 하지만 사실 다정하신 분이세요.
그렇다고 합니다. 아, 그래도 예전에 했던 것보다는 많이 렉이 줄어들었어. 응. 옛날에 했다면 어우, 상상하기도 쉽군요.
엥? 요즘 학생들 정말.
전학생 마침 잘 왔다. 안 그래도 찾고 있었는데 너 전화부터 싸움을 벌였다면서 그것도 상대를 완전 실신시켰다는 게 사실이냐?
아니, 그건 제가 실신시킨 것이 아니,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네, 어디서 변명질이야? 싸움 잘하는 게 잘하는 줄 알아? 생긴 거 곱상하게 생겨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을 좀.
시끄러워! 말해두지만 이 학교에서 더 이상 이 사고를 치는 걸 용납할 수 없다. 알겠나?
뭐야, 군대야? 아, 물론 사고를 치면 안 되는 건 맞는 말이긴 한데. 스탄, 호랑이 학생 주임 선생님. 근데 진짜 군대야 뭐야? 아니, 왜 명령을 그딴 식으로 해? 그딴 식, 왜 명령 그런
말투로 하세요?
엥, 요즘 학생들은 정말 뭐 처음이고 하니 가벼운 벌칙 정도로 봐주지.
대신 앞으로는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더 이상 변명해봤자 먹히지 않을 것 같고. 제가 뭘 하면 되나요?
그거 내가 가지고 학생회장이 정할 거다. 자, 여기 학생회장의 번호가 있으니 직접 전화를 걸어보도록. 설마 그 나이가 되도록 전화 거는 방법을 모르는 건 아니겠지.
스마트폰. 아, 스마트한 시대. 스마트한 시대.
용건만 간단히. 간단하게 심플하게요.
관심 없습니다. 아, 진짜 간단한데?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끊겼다. 다시 한번 걸어보자.
다시 한번 심플하게. 용건만 간단히. 자, 나인하트 전화 받아요.
또 뭡니까? 관심 없다고 했을 텐데요. 뭐야, 모르는 번호다 싶더니 전학생이었습니까? 잡상인인 줄 알았더니. 내가 잡상인이야! 저는 2층에 독서실에 있습니다. 하실 말씀이 있다면 이리로 찾아오시지요. 뭐야, 사각 돈이야? 아, 사각 아니구나.
오, 잠깐만, 렉이 안 걸려. 뭐지? 이 상황은? 유저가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 건가? 오, 기분 좋은 상황이군요. 여기 맞죠? 독서실이라고 했으니까. 나인하트가 왕년에 책벌레였다는 소문이 사실이었군. 학교의 평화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까? <laughs> 에레브에서는 여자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이랬는데 여기 이렇게 오셨군요. 당시 소문의 전학생 첫날부터 싸움질하고 상대에 떡실신 시켰다고 되었습니다.
원펀치 3 깡이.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흥분을 했군요. 아니, 그러니까 누차 말하지만 그건 내가 실시시킨 것이 아니라 변명 필요 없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당신 이름은 제튜 로얄 뉴로, 그리고 당신의 좌우명은 착하게 살자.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름만큼이나 이상한 좌우명도 다 있군요. 뭔 소리야, 그건 착하게 살자가 이상해? 그럼 이렇게 대답해 주고 싶네. 실제로 있다면? 그럼 난 나쁘게 살래? 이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것이 바로 저 학생회장 나인하트의 임무니까요. 나인하트 신수국제학교 학생회장. 할 말이 없다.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는 당신에 대한 소문이 자자한 모양이더군요. 전설로 내려오던 <clears throat> 전학생이라. 참고로 전 전설이니 뭐니 전설이니 데스티니니 하는 비논리적인 이야기를 전혀 믿지 않습니다. 네버. 당신이 무슨 목적으로 이 학교에 전학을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은 모두 제가 지켜볼 겁니다. Eye to eye. 특히 exactly 맞나? 아니 말고 exactly. 시그너스 아가씨에게 위해를 가하려고 한다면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에게는 규칙 3조 6항에 의거하여 가벼운 벌칙인 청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 최근에 이상한 먼지나 검은 튀튀한 자국들이 자주 발견이 되더군요. 우리 학교는 4층까지 있다는 거 알고 계시겠죠? 3층 복도와 4층 복도 그리고 옥상, 이렇게 세 군데를 청소해 주십시오. 나중에 가서 볼 겁니다. 그럼 세 곳의 청소가 끝난 뒤 다시 저에게 돌아오시길. 2층 올라가서 청소할 수 있는 곳을 찾아보자.
저 그럼 가도록 할까요?
아, 렉.
렉의 영어 뜻은 뭔가요?
아, 심심해. 아, 진짜, 어? 학교까지 와가지고, 어? 마당이나 쓸고 이름까지 다 쓸고 다녀야 돼? 어? 아, 진짜 지루한 학교네. 고향은 먼지 구덩이군. 그럼 치워볼까? 그럼 치워보도록 할까? 공격!
냅두십시오. 이런 건 저희가 치우겠습니다.
아니, 그럴 필요 없는데.
걱정 마십시오. 손도 까딱하지 마십시오. 슬슬슬슬 담기 담기. 저희 우리 기억해 주십시오. 앞으로 저희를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아니라 1층에 가 있는, 내가 아니라 2층, 아, 내가 아니라 2층에 가 있는 불량배한테 그렇게 말해라. 어? 난 너희들 해칠 생각 없어. 뭐야, 저 녀석들은. <clears throat> 뭐 그래도 가도록 하지. 호잇.
내 쌍둥이 형이 한 명 있다. 이 뒤에 있는 사람이 바로 내 쌍둥이 형이다. 뭐 칠 드립이 없다. 아.
이런 곳은 먼지가 얼른 치워버려야겠고.
잠깐 잠깐만. 어머, 얘 왜 손에 먼지를 묻히려고 하니? 이런 거 우리가 치울게.
먼지털이 털털털털.
소문 들었어. 네가 전설속에 내려온 운명의 전학생이라면서? 앞으로 잘 부탁해.
하! 진짜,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이거 유튜브에 <laughs> 업로드할 때 나 어떻게, 나 창피해서 어떻게 하냐. 최대한 평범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이래서 안 되겠어. 다들 날 주목하려고 하고 있잖아. 위에 올라가면 이제 무슨 뭐 상향 전투 일어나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 의심스러워.
야옹야옹.
저건 고양이? 고양이 치고는 울음소리가 좀 어설픈데. 자, 이럴 때는 바로 릴리를 찾아가는 거지.
어머, 제가 릴리인 걸 어떻게 눈치채셨나요? 감쪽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요. 저도 이 세계에 같이 따라왔어요. 아무래도 에린에게만 맡겨두기에는 불안해서 말이죠. 청소를 하러 올라왔다고요. 벌써부터 말썽쟁이 전학생을 지켜버리다니. 앞날의 고생길 훤히 보이네요 정말.
학생회장이 말로는 요즘 먼지나 거무튀튀한 자국들이 유난히 자주 보인다고 하더군.
아마 그건 몬스터의 짓일 거예요.
몬스터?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죠. 일단 제 옆에 있는 포탈 타고 몬스터를 처치해 주시겠어요? 오케이, no problem. 저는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내 캐릭터는 그냥 내 목소리로 해야겠다.
어딨니 얘들아. 일단 한번 싸워보고 렉이 걸리면 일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가? 이런 거 모아줘야죠.
떠세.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청소를 합시다. 청소를. 이렇게 귀찮은 먼지들과 이런 것들, 이렇게 무슨 날아다니는 먼지들까지 있어. 어? 이래서 청소를 자주 해야 한다. 그거 이거죠. 근데 정작 나는 청소를 잘 하지 않는다는 불편한 현실. Hello Dust. 넌 누구니? 잘 가렴. 냠냠냠냠냠냠냠냠. 어우. 이런 먼지 덩어리들. 얌, 냠, 맛있죠?
그렇습니다. 건우는 먼지가 맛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이거 효과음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겠지? 잠깐만요. 이거 잠깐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거 스킬 보이스를 꺼놓도록 할게요.
멀티킬 보너스. 여기도 꽤나 꿀이네요.
아, 오늘 뭐 먹을까? 엽떡이나 먹을까? 아, 엽기 떡볶이. 여기서는 엽기 떡볶이 대신에 뭐 먹지? 떡볶이 같은 거 먹을라나? 훗! 오, 여기 몽탕형 있는 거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그렇게 있어주세요. 참, 냠냠. 아니요, 난 비밀 요원이라고 해. 사실 일부러 여기에 침투해온 거야. 여기 학생들은 너무 말을 안 듣고 너무나도 특이한 학생들이 많았어.
우리 CIA 쪽에서 몇 명을 좀 영입해가지고 왔어. 우선 내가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은 시그너스, 나인하트, 그리고 학생주임 선생님, 그리고 기사 아저씨, 그리고 불량배뿐이야. 우선 불량배는 못 쓰겠어. 왜냐? 미덕이 좀 별로거든. 싸움도 못하는 게 어디서 자랑질이야. 응? 자, 그러면은 누가 제일 적합자냐? 내가 보기엔 나인하트가 아주 적합자야. 왜냐? 엄청나게 똑똑하거든. 거의 책벌레였으니까. 어우, 그나저나 렉가 많이 걸리네. 사고뭉치 에린 덕에 하루도 편안한 날이 없네요. 수고했어요. 당신이 방금 싸운 몬스터들은 앞으로 편의상 더스트라고 부르기도 하죠.
더스트의 스펠링은 DUST. 뜻은 먼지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스트라는 몬스터들이 학교 곳곳에 숨어있다고? 그렇다면 학생들이 위험한 거 아니야? 아, <clears throat> 입 좀 풀었어요.
다행히도 더스트들은 평소에 바깥으로 나돌아다니지 않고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안심할 순 없어요. 보다 위험하고 공격적인 몬스터가 나타난다면 큰일일 테니까요. 당신이 상대했다던 그 커다란 골칫덩이 몬스터 말이에요. 편의상
트러블 메이커.
트러블메이커라고 부르기로 하죠.
트러블 메이커는 어떤 조건을 만족했을 때 나타나는 걸까?
글쎄요, 이제 곧 알게 되겠죠 뭐. 그보다 제튜 로엔 유로 학생은 최대한 평범한 학교 생활 하는 것에 집중해요. 특히 저나 에린이랑 대화하는 걸 들켜서는 안 돼요. 동물과 대화하는 건 마법이 없는 세계의 사람들에게는 정말 이상하게 보일 테니까요.
스트레인지.
아, 누군가 올라와요.
제가 고양이 목소리 더 편한데.
어라, 넌 누구야? 미안하지만 여기는 우리 지성석이라고.
악당 같은 대사하지마 후카알. 그나저나 처음 보는 얼굴이군.
그러게, 나도 처음 보는 얼굴인데. 아, 알았다. 너 전학생이지? 벌써 네 소문이 학교에 쫙 퍼졌다고. 1학년 불량배를 손가락만으로 시켰다면서?
아니야, 발가락만으로 쓰러뜨렸다고 들었어. 아니, 그 자리에 나타난 존재감만으로 쓰러뜨렸다고 들었다.
어쩌지, 소문이 점점 이상하게 커지고 있어. 난감한데. 난감하네. 죄송합니다. 오카이 2학년 태권도부 주장. 미야이 2학년 검도부 주장. 이카르트 2학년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간, 아, 몰라.
왜 내 패션이 어때서, 응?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네. 너 태권도부에 들어오지 않을래? 여자들은 강한 남자에게 끌리는 법. 여자에게 인기를 끌고 싶다면 태권도부지.
아니지, 운동이라면 검도가 제일이지. 심신소양에 도움이 된다고. 아니, 아니, 너에게 틀에 박혀 싸움 어울리지 않아. 우리 지하서클에 들어와라.
야, 치사하다 너네. 가로채기야? 이 녀석은 내가 먼저 찜했다고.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이 말은 좀 심하고 둘 중에서 하나인 걸로 하나로 가야 돼.
미안하지만 나는 학업에 충실하고 싶다는 약간 조금 착하고 다정한 뭐 그런 느낌이 있고, 싫어 귀찮아는 약간 조금 시크하고 약간 조금 차도남 같은 느낌. 그렇지 않아요? 어느 것을 고를까? 뭐 나는 좌우명을 착한 학생으로 하자로 정했으니까. 미안하지만 나는 학업에 충실하고 싶어.
그래? 넌 보기와는 다르게 성실한 모양이군. 그렇다면 강요할 수 없지.
미아일이 아주 착해. 왜냐, 비책기사거든. 뭐야, 재미없어. 이거 순 미아일 같은 녀석이었구만.
근데 옥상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야? 벌칙으로 청소 중이었다고? 아, 불쌍하게도 학생회장이 심부름 지옥에 걸려들고 말았군.
아무튼 너 만약 생각이 바뀌면 <clears throat> 아무튼 너 만약 생각이 바뀌면 연락해. 여기 우리들의 전화번호를 줄 테니까 말이야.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보자.
2층 독서실에 나인하트에게 돌아가자.